안녕. 뭐야 뭐야. 안녕 리아. 헐 언니 안녕. 안녕. 류진아. 리아지롱. 리하. 안녕하세요. <laughs> 오랜만. 아! <laughs> 아, 이게 카메라에 보이는 것보다 되게 가깝게 있네. 오랜만이쥬? 약간 내가 괜히 만져서 뭐가 잘못되진 않겠지? 됐다. 아닌가? <coughs> Bless you. <coughs> 저한테 bless you 해줄 사람이 없어요. 제 책이. <laughs> 다들 제 이마에 대해서 묻고 계신데요. 사실 제가 오늘 필터를 쓴 이유입니다. 제가 아마 브이앱을 하면서 필터를, 개인 브이앱을 하면서 필터를 처음 쓰는 것 같은데, 원래 필터 잘 뭐가 예쁜지 잘 몰라서. 근데 오늘 너무 너무 이마에 <laughs> 뭐가 상처가 나가지고 <laughs> 우선은 인사를 이제 드려볼까요? 아, 근데 혼자서도 원래 인사 다 하나 애들? 둘, 셋, 얼른아스. 안녕하세요. 있지 리아입니다. 여러분 안녕. 회사에서 개인 브이앱은 혼자 하는 건 되게 오랜만인 것 같아요. 그쵸? 아, 이마가요? 왜 그러냐고요? 아니, 이게 갓 난 상처예요. 그래서 아직 제가 화질이 진짜 좋네요. 갓 난 상처인 거 보이세요? 이렇게 하니까 보인다. 오. 아니, 제가 바보같이 어젯밤에 잘 때, 오호.
어젯밤에 바보같이 여기 뭐가 약간 조그맣게 뭐가 올라왔었나? 간지럽나? 모르겠어요. 근데 이렇게 어쨌든 제가 긁었는데 제가 모르고 손톱으로 이렇게 세게 긁어버려서 살을 모르고 이렇게 살이 조금 상처가 났어요. 그래서 살 표면이 조금 뭐라 하죠? 뜯겨? 긁혀가지고 따가워요. 근데 이제 약 발랐어요. 약 바르고 <laughs> 오늘 하루 종일 애들이랑 연습하는데 애들이 계속 제 얼굴 보고 <laughs> 계속 놀렸어요. 맞아요. Yes, I scratched my forehead. It's okay. It's no big deal. I'm fine. Don't worry. <laughs> Everyone's asking <laughs> what happened to my forehead. 제가 다시 한번 새로 오신 분들을 위해서 너무 많은 분들이 걱정을 해주시니까 설명해 드릴게요. I accidentally scratched my forehead yesterday, and it's a little bit red, but I'm fine. It's okay. Don't worry, guys. 뭐 할까요, 오늘 브이앱에서는? 오늘은 퇴근 브이앱이에요. 지금 친구들은 퇴근 해가지고 저는 지금 어쨌든 퇴근하기 전에 믿지랑 잠깐 믿지랑 얘기 나누고 퇴근하려고 퇴근 브이앱, 저녁 브이앱인데 지금 뭘 하면 좋을까요, 여러분? 여러분이 댓글로 말을 해주시면은 그걸 참고하겠습니다.
아, 여기는 지금 그 회사 보컬 룸이에요. How many piercings do you have? Piercings. 1, 2, 3, 4, 5, 6. 6개 있어요. 밥 먹었어? 밥 먹었어요. 오. 근데 밥 먹었냐고 물어봐서 밥 먹었다고 하니까 갑자기 확 배고픔이 느껴졌어요. 갑자기 배고프네. 네, 지금 다른 멤버들은 지금 막 퇴근했어요. Sing? 노래 불러달라고요? 아, 깜짝이야. <laughs> 아, 노래 추천? More and More? More and More 노래 좋죠. 오늘 무대 봤어요, 여러분? 신곡 들었냐고요, twice 언니들 거? 당연하죠. 당연한 거 아닙니까? 당연히 딱 뮤비 딱 그거 올라오자마자 저희 애들이 바로 봤죠. 저 여기 그거 있거든요. 노래 추천? 노래 추천할까? 이거 그건데. 악보 파일. 아, 근데 약간 갑자기 뜬금없이 노래 부르려니까 조금 창피하긴 하다. 여기 되게 막 그냥 가사 그냥 불러보고 싶어서 뽑은 가사들도 있고 뭐 멤버들이랑 연습했거나 그냥 재미로 불러본 노래들도 있고 뭐 연습생 때 불러본 노래들도 있고 되게 뭐 많아요. 근데 나 배고프다.
Sour Candy 노래 좋더라고요. 채령이 생일 뭐 플랜 하냐고요? 그거 여기서 얘기하면 안 되죠. 채령이가 보면 어떡해요. 그거는 아직 얘기하면 안 되죠. 믿지한테 숨기고 싶어서가 아니라 여기서 얘기하면 채령이가 알 수도 있잖아요. 그거는 채령이 생일 날 채령이한테 공개하고 나서 뭘 했는지 그 후에 알려줄게요. 제가 이미 다 한참 전부터 이미 다 계획해놨죠. 맞아요, 맞아요. 비밀이에요. 노래를 부르고 싶은데 요즘 딱히 막 불렀 노래가 없었어서. 제가 가사 잘 못 외우잖아요. 믿지 알죠? <laughs> 제가 가사를 잘 못 외운다기보다 제가 가사를 잘 못 외운다기보다 제가 저도 모르게 개사를 정말 잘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 이거 잠깐 불러줄까? 이거 아, 예지가 아까 말했어요? 저 개사 잘한다고? 어? 아, 그 소리가 아닌가? 이거 갑자기 가사 이거 있어서 그 믿지 기억할지 모르겠는데 엄청 예전에 애들이랑 그 뭐지? 멜론 그 라디오? 거기서 진짜 짧게 저 노래 All Falls Down 불렀던 거 혹시 기억나요? 근데 갑자기 진짜 갑자기 노래 추천을 제가 아마 이걸 했었나? 어쨌든 진짜 갑자기 불렀는데 그래서 엄청 짧게 불렀거든요, 그때. 그때도 아마 부르다가 제가 또 개사했었을 거예요. 근데 그때 되게 많은 믿지들이 아마 팬싸나 그런 데서도 그렇고 그거 더 듣고 싶다고 그때 너무 짧게 잠깐 불렀어서 막 그랬었단 말이에요. 기억나요? <laughs> 근데 그거가 있어가지고 <clears throat> 근데 약간 이게 가사지가 있으니까 개사 안 하고 불러볼까? 양해 부탁드려요. 목이 안 풀려 있을 수도 있다는 점. 아, 근데 MR 이렇게 창피하네. <clears throat> Cover English song, please. 그러면 All Falls Down을 잠깐 불러볼게요. 잠깐만, 기억이 안 날 수도 있어. 아. 그럼 리아의 저녁 흥얼흥얼 브이앱 시작하겠습니다. 지금부터는 그냥 저녁 흥얼흥얼 브이앱이에요. What's the trick? I wish I knew. So done with thinking through all the things I could have been. And I know you wonder too. All it takes is that one look at you, and I'll run right back to you. Cross the line, and it's time to say you. What's the point in saying that when you know how I react? That you can just take it back. 아, 근데 단어들이 조금, 가사가 조금 clean 버전으로 불러야겠다. <laughs> 퀸 버전이 아닌가 봐요. You're the drug that I'm addicted to, and I want you so bad. Guess I'm stuck with you, and that's that. 'Cause when it all falls down, then whatever. When it don't work out for the better, if it just ain't right and it's time to say goodbye. You're the drug that I'm addicted to, and I want you so bad. Liability. 또 뭐 있을까? 왜냐면 여기 있는 곡들 다 엄청 옛날에 부른 노래 많단 말이에요. <laughs> 미세이 선배님 노래도 있고. <clears throat> What song do you guys want to hear? Safe and Sound. Best Part 좋죠. Lover도 좋아해요. 다만 제가 잘 모른다는 점. Malibu Night도 제가 좋아하는 노래예요. More and More 좋죠. 너무 좋죠. Maroon 5 Memories도 좋고.
Roses? 저 그 노래 진짜 좋아해요. Someone You Loved 좋아해요. 노래 추천을 해볼게요, 그러면. 오늘도 믿지가 자기 전에 들을 수 있게. 잠깐만, 너무 가까운가? I found a life for me, is that right? Follow my lead. Mm-hmm. Beautiful and sweet. Mm-hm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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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All I Ask. 저 딱 그거, 그 노래 진짜 좋아하는데. 응? 그, 음, 노래를 이거.
<clears throat> 죄송해요, 여러분. 제 브이앱은 항상 좀 조용하죠? 이 노래. 어? 소리가 안 나네? 이 노래 아나? 이거 알아요? 제 제목 알려줄게요. Should Have Been Me라는 노래인데요. 연습생 때 그때 들었던 노래 같은데 오랜만에 생각나서 제가 좋아했던 노래 중 하나예요. 이 노래 좋아해요. 그거 뭐지? 그리고 맞아요. Should Have Been Me였습니다. A Thousand Miles. My phone case. I decorated it myself. 이거 스티커 그냥 잘 붙인 거예요. 이 스티커 뭔지 알아요? 이거 우리 미국 지금 투어북에 아직 안 나왔나? 아마 투어북에 나올 수도 있어요. 나중에 스티커 기억해주세요. 이거 미국 갔을 때 그때 미국에서 나무늘보 <laughs> 스티커 저희 애들이랑 문구용품 같은 거 사러 갔다가 샀어요. 아, 그럼 마지막으로 Perfect to Me, Animal, 이거 끝! 끝났다. It's 10:46. 여러분, 오늘 하루도 너무너무너무 수고 많으셨고요. 오늘이 목요일. 목요일. It's 10:47 now.
다들 너무너무 수고 많았고, 딱 30분 됐네요. 많이 길진 않았지만 그래도 이렇게 또 밤에 퇴근 전에 이렇게 믿지들과 저도 뭔가 오랜만에 이렇게 흥얼흥얼 브이앱을 하니까 너무너무 기분이 좋아졌고요. 약간 밤이 돼서 좀 연습하고 좀 피곤했는데 믿지랑 이렇게 노르니까 조금 기분이 다시 좋아졌어요. 믿지도 기분 좋게 이제 자러 가시길 바라고, 내일은 또 금요일이니까 하루만 더 힘내서 화이팅 합시다. 화이팅! 잘 자요, 믿지. 안녕. 바이바이. 힐링 됐으면 다행이에요. 바이바이. Good night. Good night, guys.